이것은 근미래의 이야기다. 나날이 발전하는 인간의 기술력으로 더 이상 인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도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는 경지에 이르렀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말이죠, 오늘은 이 기계만 조립한다면 더 이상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모든 일을 할 수 있지. 아! 이 친구만 있으면 이제 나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것인가? 사실 이 거미의 이름은 아이스파이더, 스티브 잡스가 남긴 마지막 유산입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 거미만 있다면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물도 마실 수 있고 편집도 얘가 알아서 해주고 무거운 것도 옮겨주고 최첨단 거미입니다. 해보도록 하지! 이 영상은 아마 이천십팔 년, 지금으로부터 삼십이 년 전에 게시될 영상일 겁니다. 이 미래 기술을 유튜브라는 사이트에 업로드하고 왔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못 믿어오시는 이천십팔 년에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아이스파이더의 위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자! 저 그럼 아이스파이더의 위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아, 좀 목이 마르군. 아이스파이더?
내가 순간적으로 배달통에 넣을 뻔했네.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, 이 병.
<laughs> 아주 완벽하구만. 아이스파이더의 위력을 보셨습니까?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? 아, 아이스파이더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하, 여기 있군!
이런 씨발 새.
아, 좀 출출한데. 아하! 아이스파이더!
What you gonna do?
안 집어넣었어, 안 집어넣었어. <laughs>